현대차 주가 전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대차 주가 전망을 할 때 일단은 현대차 주가 전망하고요. 두 번째는 지금 주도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아무래도 주도주를 잡아야 큰 돈을 벌 수 있으니까 큰 돈을 벌 수 있게끔 제가 주도주 얘기를 할 거고요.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될 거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주식으로 돈을 벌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이 주식이 올라가는 걸 원하는 게 아니고 이 주식으로 돈을 벌기를 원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십육만 원에 샀다고 가정을 해보십시다. 근데 이 종목으로 이십육만 원에 사서 이 종목이 올라간다고 해도 이 종목으로 돈을 못 벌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왜냐면 떨어지면 마음이 흔들려 가지고 본전 됐을 때 팔 거 아니에요. 그러니 무슨 얘기냐면은 매수가를 제대로 잡아야 된다. 제가 계속해서 현대차는 이십삼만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기아 같은 경우도 향후의 실적 전망이나 이런 거를 계산을 해보면은 지금 십일만 원 이하에서는 매수 찬스다 라고 얘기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현대차 같은 경우는 목표 주가는 삼십만 원이라고 보시고요. 기아도 어제 교육을 시켜드린 게 무엇입니까? 이게 이제 실적 성장이 이루어지고 지금 사실 알오이라든지 영업이익률 같은 게 좋으니까 기아 같은 경우는 만약에 십일만 원 이하에서 매수한다면은 미국의 수요가 전년 대비해서 오 퍼센트 증가했고 같은 기간에 유럽 산업 수요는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했는데 경쟁사 대비 낮은 인센티브 및 미국 내 유럽, 미국 유럽 내 마켓 쉐어가 소폭 감소하지만 여전히 도소매 판매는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 그죠? 그래서 어, 이 기아의 일 분기 실적이 이제 관건인데 지금 일 분기 실적 기준으로 현대차와 기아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삼성전자가 주인공이에요. 다음 주에 당장 삼성, 삼성전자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있고 삼성전자 실적을 발표하기 전에 삼성전자 주식을 샀어야 됩니다. 참고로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는 삼성전자를 칠만 팔천 원 부근에서 매수를 도와드렸는데요. 벌써 팔만 이천 원까지. 예를 들어 칠만 팔천 원에서 한 충분히 칠천팔백만 원 정도 살 수 있잖아요. 그럼 팔천이백만 원까지 사자마자 사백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기회를 안겨드린 거죠. 그죠? 제가, 제가 이거 절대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제가 칠만 팔천 원에 계속 삼 거래일 연속 매수 도와드렸어요. 계속 매수하라고 했어요. 칠만 팔천 원, 칠만 팔천 원, 칠만 팔천 원. 자, 이렇게 보시고 지금 현대차는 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이십삼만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해야 되냐. 첫 번째는 외국인 기관들이 어, 그거를 찾아보면은 이십이만 오천 원에서 이십일만 원 부근에서 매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십삼만 원 부근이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십삼만 원 깨졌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이 종목을 대충대충 사가지고 여기서 삼십만 원까지 올라갈 거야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육 개월, 오 개월 걸릴 수도 있다는 얘기를 계속 도와드렸어요. 그죠? 그 이유는 뭐냐? 주식은 항상 내러티브라는 게 생깁니다. 내러티브란 무엇이냐? 이슈거리라는 게 생겨요. 이슈거리라는 지금 여론에서 나오는 그런 상황도 중요하지만 미국 시장과 같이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엔비디아가 올라갑니까? 헤, 헨리 포드가 만든 포드 자동차 주식이 올라갑니까? 엔비디아 주식이 올라갑니다. 그렇죠? 다시 물어봅니다. 여러분들 지금 작년 칠월에 상장한 에이알엠 홀딩스가 어, 화제입니까? 알리바바 이천십사 년에 상장한 알리바바가 사, 화제입니까? 에이알엠 홀딩스가 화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엔비디아, 알리, 에이알엠 홀딩스 관련 주식을 샀을 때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다. 이건 답안지가 나와 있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이 어, 현대차 사면은 현대차 망하지 않지 않을까? 현대차 제네시스 잘 팔리는데 이런 관점에서 주식을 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살 때는 한 가지만 생각하세요. 미국에서 거대 자금이 어디로 들어오냐? 지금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높습니까? 티에스엠씨의 시가총액이 높습니까? 브로드컴의 시가총액이 높습니까? 티에스엠씨, 브로드컴이 테슬라보다 앞, 앞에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파운드리와 반도체 장비 쪽이 에이아이 반도체 장비 쪽이 우세해요. 그러면 우리나라도 뭐가 올라갑니까? 당연히 한미반도체 아이에스씨 같은 주식들이 올라간 거고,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공격적으로 매수를 알려드린 이수페타시스도, 그쵸? 이때부터 교육을 해드린 이수페타시스도 그냥 쭉 밀어 올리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다시 돌아갑니다. 현대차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기관 외국인 투자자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현대차로 삼십만 원에서 목표가 수익을 내려면은 그래도 아무래도 못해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을 내야 되는데 이십오만 원에 사겠습니까? 이십삼만 원 부근에 사시습니까? 당연히 이십삼만 원 부근에 사야 이십삼만 원에서 삼십, 예를 들어 삼십일만 원, 삼십이만 원에서 매도한다고 치면 이십삼만 원에서 수익률 기준으로, 그쵸? 삼십 퍼센트 계산해 보십시다. 삼이육, 삼삼구, 그쵸? 삼십 퍼센트 딱 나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십오만 원 사면은 실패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기관 외국인 투자자들도 짠돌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너프한 마음으로 넉넉한 마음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리는 겁니다. 물리지 않고 어떤 종목을 사자마자 수익이 날 만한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 뭐야 라고 물어본다면은 저는 당연히 몇 종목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우주항공 쪽으로 삼성에서 투자를 계속 하려고 하기 때문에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사만 이천 원 라인에서 삼, 삼월 이십팔일에 중요하다고 했는데 삼월 이십팔일에 사만 이천 원 라인 바로 지지하고 사만 사천 원까지 갑니다. 사백이십만 원 사신 분은 사백사십만 원까지 수익이 날 확률을 만들어 드린 거예요. 이거를 제가 쎄트렉아이를 삼월 이십팔일에 말씀드리면서 지금 사실 가령 위대한 격차의 시작해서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는 모델과 선형적으로 성장하는 모델이 있다 치면은 가령 지금 선형적으로 성장하는 모델이 무엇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안타깝게도 저는 지금 관점에서 선형적으로 성장하는 어, 그 모델은 제가 아까 얘기했죠. 아까 얘기했죠. 알리바바나 카카오 이런 회사일 수 있어요. 카카오가 고성장합니까? 고성장해요? 고성장 못하고 있습니다. 카카오가 고성장합니까? 그렇죠. 고성장하는 재무제표를 갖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고성장하지 못하고 있다고 주가 수준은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주가 수준은. 재무제표상에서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도 이거 예를 들어 퍼 열 배라고 계산해 보십시오. 이만 원이 적정가치고 지금 오만 원이면 이십오 배입니다. 참고로 어, 카카오는 워낙 주가 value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네이버라든지 이런 주식이 어, 오월 달을 넘어서면서는 반등을 할 수도 있지만 지금 카카오가 몇 년간 왜 못 올랐, 왜 못 올랐냐 하면은 작년에 에이알엠홀딩스가 상장을 했는데 알리, 알리바바 같은데 매, 매수가 들어가겠습니까? 거래, 거래가 실리겠어요? 주식이? 아니죠. 에이알엠홀딩스가 올라가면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칩스앤미디어라든지, 그쵸? 작년, 작년 칠월 기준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러면 카운칩스라든지 이런 주식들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죠? 그죠? 그러면 지금 엔비디아, 엔비디아 매출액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은 여러분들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사셔야지 큰 돈을 버는 건데, 지금 한미반도체 순식간에 이십만 원을 향해 가고 있는데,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을 향해 가고 있는데, 물론 이제 쉬, 쉬, 쉬었다 올라갈 수 있죠. 근데 지금 뭡니까? 현대차는 그죠? 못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못 올라간다고 지금 현대차를 사지 말라 이게 아니고, 현대차는 장기적 관점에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는 분들은 사셔도 되는데, 지금 큰 돈을 벌 수 있는 거는 삼성그룹이 투자를 확대할 준비를 현대 현금을 확보했고 에이에스엠알 지분을 매각해서 어디에 들어갈까요? 투자금이? 투자금이 어디로 들어가느냐? 지금 사실은 우주항공 쪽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큰 돈을 벌려면. 이차전지 바이오 분야에서 삼성전자가 이천십 년대 오 대 신수종 사업으로 성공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봤을 때는 매출액 비중으로 삼성전자 대비 삼 퍼센트의 수준에서 십일 퍼센트까지 성장하면서 삼성바이오와 삼성 에스디아이 그 주식들은 이천십 년도부터 주가 상황을 보면은 굉장히 큰 성장을 이뤘습니다. 그죠? 이천십 년도부터 보면요. 이천십 년도가 이 시점이죠. 이 시점. 이천십 년부터 어, 그때는 이제 전혀 이차전지 쪽이 돈을 못 벌던 회사들인데 지금 이런 그림을 그리다가 어느 순간에 이런 그림을 그렸죠. 그리고 삼성바이오도 한번 보실까요? 삼성바이오도 어, 신규 상장하고, 그죠? 신규 상장하고 어떻게 됐습니까? 그죠?
자, 어, 바이오 시기를 지, 지나면서 진짜 돈 버는 바이오는 삼성바이오다 해가지고 이십만 원 이하였는데 백만 원까지 그대로 올리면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삼성이 뭐를 투자하고 싶냐라고 어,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을 가지시면은 삼성은 당연히 우주항공하고 에이아이 쪽입니다. 근데 에이아이 쪽은 당연히 삼성 반도, 삼성 중, 삼성전자를 주축으로, 어, 저는 이제 에이지아이가 중요하기 때문에 에이지아이 관련해서 사실은 범용 인공지능 관련해서 삼성전자가 어, 어떤 주식, 어떤 기업에 투자할 것이냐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 그 기업에서 승부가 날 건데 그거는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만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어, 여태까지 많은 종목으로 큰 돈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그죠? 어, 이렇게 보시고 일단 코닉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도 단기로는 한번 대응을 해 보실 필요가 있겠어요. 코닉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도 단기로 어, 다음 주에 하면 사면 수익이 날 확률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전공정 관련해 관련주들의 어, 성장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제가 이제 사실 티에스이 같은 경우도 이월 십삼일부터 계속 매수를 교육을 시켜드렸는데 티에스이 아주 무난하게 성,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티에스이 이월 십삼일부터 교육시켜드리고, 최근에 이제 리노공업, 아이에스씨, 티에스이 같은 경우를 계속 어, 교육을 시켜드리고 수익이 꾸준히 났고요. 지금은 이제 사실은 뭐 하나머티리얼즈, 원익큐엔씨 같은 경우가 올라가는 이유가 다 있죠. 그런 거를 우리가 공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자, 이 정도로 보시면서 지금 여전히 에이아이 파트너십 관심도의 증가가 이십이 년 말부터 이십삼 년 지금까지 이십사 년까지 지금 굉장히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에이아이 파트너십 증가하면 결국에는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것이고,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면은 어, 그와 관련해서 올라갈 수 있는 기업들, 전공정 관련주는 뭐 몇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해요. 이거 이런 걸 지금 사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혹시 오해하지 마세요. 그죠? 원익큐엔씨도 제가 원익 아이피에스도 그렇고 어, 이, 이때 사라고 했었어요. 분명히 원익, 원익 아이피에스 언제 사라고 했습니까? 제가 이때부터 사라고 했잖아요. 그죠? 이때도 더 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선 더 갈까? 여기선 단기적 흐름입니다. 지금부터는 목표가가 어느 정도 왔어요. 지금 여기서 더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거는 아, 딴 종목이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지 말라는 게 아니고 사만 원 전후에선 지지했다가 단기로 반등을 해요. 근데 그거는 기술적 영역인 거고, 이거를 사야 될 시점은 제가 여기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죠? 분명히 얘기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야 돼, 사야 되는 타이밍에 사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브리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는 여, 그동안 아주 많은 종목, 이오테크닉스, 오로스테크놀로지, 제주반도체, 리노공업, 고영, 엑시콘, 오픈엔씨테크놀로지, 자람테크놀로지, 에지링 등, 어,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이차전지 제이오, 그리고 어, 전력인프라 효성중공업, 그리고 어, 피부 미용 에스테틱 관련해서 비오를 말씀드리면서 모두 다 수익으로 안내해드렸는데요. 어, 제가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 뭐냐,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는 자산 가치가 좀 훌륭한 종목들을 많이 공유를 해드리고 교육시켜드립니다. 자산 가치가 훌륭한 종목이란 뭐냐, 이제 현금성 자산이 많아야 되는 거죠. 또는 미래의 가치가 높거나, 그리고 그 키워드가 맞아야 돼요. 저 피비알 관련주가 올라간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value up 관련주로 부각될 수 있는 종목들. 그래서 이십, 십일, 삼월 십일일에 제가 링네트를 육천사백 원, 육천백 원 라인에서 매수를 권해드리면서, 그리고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는 제가 만 사천 원과 만 삼천 원 라인에서 매수를 권해드렸는데요. 링네, 인테프, 인터플렉스, 이제 인터플렉스 먼저 말씀드리면은 만 사천 원과 만 삼천 원 라인에서 최근에 계속 교육을 시켜드렸는데, 그때부터 지금 반등을 시작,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무난한 반등이 시작되고 있고요. 링네트 같은 경우도 네트워크 구축 유지보수를 담당하는 엔아이 네트워크 인터그레, 인터그레이션 기업인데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수요가 급증하면 최근 가파른 매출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는데, 순, 추정 순현금이 육백억 시, 시가총액의 팔십 퍼센트를 육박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가 육천백 원과 육천오백 원 사이에선 매수해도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종목을 우리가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 매수 권해드린 가격에서는 지금 한 이십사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종목을 이제 와서 매수를 하려고 하면 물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박스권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서 사는 게 수익이 나는 거지, 이제 눌림목, 이 유의미한 봉 이후에, 이 유의미한 봉이란 어, 거래량이 터지면서 박스권을 돌파하는 이런 봉 이후에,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것도 유의미한 거죠. 그 다음에 지지점 잡고 올라가고, 여기서도 유의미하고 올라가고, 이런 라인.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좀 적었지만 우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는 매수해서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지금 제가 꾸준히 말씀드린 부분이 뭐냐면은, 어, 사실 이런 종목은 <clears throat> 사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기존에 제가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도 박스권을 바닥권에서 돌파하면서 거래대금이 터진 이 시점 사천육백 원과 사천팔백 원 사이에서 이 종목을 안 사면 굉장히 큰 후회를 할 것이고, 포스코홀딩스를 매도하고 이 종목을 사십시오 라고까지 했을 정도로 십일월에 포스코홀딩스 매도하고 제주반도체 사려고 했다가 욕을 잔뜩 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많은 분들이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가입하고 싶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아, 참고로 이제 고객센터에서 잠깐 알려드리면요, 사월 일일부터 멤버십 가격 정책이 변경되는데요. 이렇게 변경되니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삼월 삼십일일까지만 마지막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어, 이 정도로 보시고, 제가 이제 지금은 전공정 관련주에 대해서 이월 이십육일, 그러니까 삼월 초와 이월 이십구일 사이에 교육을 해드렸었는데, 어, 지금 전공정 관련주에 통, 동진쎄미켐하고 제가 원익아이피에스, 원익큐엔씨, 티이엠씨, 그리고 뭐예요? 유진테크,
피에스케이 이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교육을 해드렸는데 그 종목들이 다 상승했어요. 그죠? 동진세미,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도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터졌고, 여기 제가 당시에 사만 사천 원 전후, 그러니까 사만 삼천 원과 사만 오천 원 사이에선 지지하고 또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은 패턴이다. 특히 내가 갖고 있는 내가 갖고 있는 데이터상으로는 사만 삼천 원이 중요하다, 중요하다는 얘기를 동진쎄미켐을 계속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쵸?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동진쎄미켐은 이 기업 아이알 담당자가 어, 아이알 담당자, 담당자인지 뭔지 뭐, 뭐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증권사와 조금 소통을 잘 안 해요. 그러다 보니 자료가 별로 없고, 그래서 유진테크를 매수하시는 게 도움이 된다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사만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면 된다 했는데, 이 종목은 이제 여기 그냥 여기 최근에 이제 박스권 상단을 만들어 놓은 이 라인을 뚫고 간다고 말씀을 드렸었, 드렸었죠. 그쵸? 유진테크, 동진쎄미켐 다 기억하실 거예요. 하다못해 신성이엔지 같은 종목도 어, 이천삼백 원 이하에서는 매수하면 수익이 난다는 얘기를 제가 삼월 십삼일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종목도 결국에는 어, 그어 놓고 보면은 다 제가 말한 대로 됐습니다. 근데 제가 뭐 무슨 요술방망이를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되냐. 사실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실 때는 매크로 상황을 분명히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시장의 주도주가 뭡니까? 미국에서 엔비디아죠. 작년 칠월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에이알엠홀딩스 상장했죠. 그쵸? 그러면 에이알엠홀딩스는 반도체 아이피, 반도체 디자인하우스 관련주고, 엔비디아는 뭐예요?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칩 관련 회사입니다. 그러면 엔비디아와 연관성이 있는 우리나라 주식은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왜 올라갑니까? 에이치비엠으로 올라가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으로 올라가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이 올라가는 주식이 뭡니까? 한미반도체입니다. 이런 거를 계속 쥐어짜서 분석을 하다 보면 어떤 답이 나오냐? 후공정 관련주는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더 오를 가능성이 일부 있지만, 일부 있다는 거는 한미반도체와 아이에스씨 그리고 이제 가온치스도 단기로는 나쁘진 않아요. 눌림목이 생긴다면 또 올라갈 확률이 있는데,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는 십만 원 이하 구만 원 부근에서 매수를 권해드렸던 종목이었죠. 그리고 그 전에 이미 십이월에 제가 뭐라고 얘기했죠? 가온치스는 이거는 반드시 그냥 사만 팔천 원 이하에서는 담아놔라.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당시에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사만 사천 원, 사만 원 라인. 어, 제가 자람테크놀로지는 한 달 내내 삼월 달에 계속, 어, 이월 말부터 삼월 달에 계속 말씀을 드리면서, 실제 이월 초부터죠. 어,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보시면, 어, 이 사만 사천 원, 사만 칠천 원 이 라인, 그리고 이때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여기서 교육을 시작했죠. 이것도 당시에 교육을 시켜드린 이유가 뭐였냐면은, 첫째도 둘째도 사실은 이제 이 기업 자체가 초저전력 반도체로 기업의 모멘텀이 좋지만 매출 성장성이 좋아야 돼요. 주식을 사실 때는 항상 매출 성장성. 여러분들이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 주식 투자를 하실 때 첫째도 둘째도 현혹되면 안 되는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 name, named에 현혹되지 말라. 네임드란 무서, 무엇이냐? 어디 증권사 출신이다. 어디 증권사 뭐 전문, 전무 출신이다. 이런 걸로는 주식시장을 통찰하는 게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슈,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슈퍼개미가 어떤 종목 찍어줘요. 그러면 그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슈퍼개미는 그 종목으로 수익을 낸 게 아니고 그동안 축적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슈퍼개미가 돈을 번 거고, 여러분들 서울대 출신의 어디 뭐 어, 유명한 증권사 출신의 이런 분들이 어, 뭐를 딱 찍어줘. 그러면 그 종목으로 수익 낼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 왜냐? 주식시장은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닙니다. 주식시장은 결국에는 주식에 대해서 제대로 분석하는 게 위너인 거예요. 참고로 자람테크놀로지 저는 이월 초부터 삼월 초까지, 그리고 삼월 중순까지 계속해서 매수를 하란 말씀드려서 실제로 십만 원까지 갔죠. 지금은 전공정 관련주에 대해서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레거시 관련해서는 향후에 여섯 개 분기, 그러니까 이십사 년 이 분기 이후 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여섯 개 분기 성장 가능성이 있으며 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오히려 에이아이 신규 수요보다 가파르게 레거시의 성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기저효과도 일부 있지만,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도 티씨케이가 왜 상승했냐라고 봤을 때는 에스아이씨 링 관련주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올라가면서 하나머티리얼즈, 원익큐엔씨 같은 종목들도, 제가 원익큐엔씨도 뭐라고 얘기했죠? 뭐라고 했죠? 이때 당시에 뭐라고 얘기했죠? 눌림목이 생기면은 이건 티에스엠씨와의 연관성이 깊고, 어, 이 쿼츠 관련해서 전세계 글로벌 점유율이 상당히 높다. 그러니까 이거는 신고가 갱신을 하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얘기를 삼만 원 이하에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그죠? 자, 다시 한번 돌아갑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뭐를 사면 대박을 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저는 뭐 코닉 오토메이션 같은 거 나쁘지 않다고 봐요. 코닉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 눌림목에 이제 생기면은 한번 어, 눌림목에서 단기로 접근해 보시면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 종목으로 비중을 다 실어서 잔뜩 돈을 벌기는 쉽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 코닉 오토메이션 자체가 굉장히 스몰 캡이고 소형주입니다. 그러면 비중을 실어서 수익을 낸다는 건 무슨 얘기냐? 최근에 제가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는 이수페타시스, 삼성전기, 티이엠씨 이런 개, 매우 우량한 종목들로 교육을 시켜드렸습니다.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특히 에이지아이, 에이아이 가속기 수주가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가 이미 올랐는데 여기서 이제 멈추는 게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계속 얘기하면서 삼만 오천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십시오. 이때부터 교육을 해드리고 여기서 계속 사만 오천 원 찍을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여기서도 끝일까? 단기로는 눌림목이 일부 생기겠지만 한 번 더 올라갈 한 방이란 게 또 남아있는 거죠. 근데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는 전공정 관련주를 사는 게 저는 지금은 조금 더 안전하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성장성 측면에서 어떤 종목들이 올랐지만 여러분들에게 제가 지금 코닉 오토메이션도 얘기하지만 사실은 지금 단기로는 뭐 몇 종목 뭐, 뭐를 접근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여러분들 교육을 시켜드리면 뉴프레스 같은 경우도 한번 눌림목에서 사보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있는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만 지금은 주도주가 뭐예요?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반도체, 가온칩스 이 세 종목입니다. 이 세 종목이에요. 지금 주도주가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반도체, 가온칩스 이 세 종목이고 뒤따라 같이 올라가는 게 아이에스씨, 이수페타시스 뭐 이렇습니다. 그쵸? 리노공업 정도예요. 그런데 그 이후에 또 광범위하게 전공정 관련주까지 올라가 지금 시장 상황이 제가 계속 얘기해드린 게 뭡니까? 코스피가 이천칠백을 돌파하는 순간 무섭게 달릴 것이다. 그 얘기를 계속 해드렸었습니다. 그죠? 코스피가 이천칠백을 돌파하는 순간 무섭게 달릴 것이라는 얘기를 계속 해드렸죠. 그죠? 아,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제가 코스피 이천칠백 돌파하는 순간 무섭게 달릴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그러면서 계속 아이에스씨, 주성엔지니어링 계속 삼월 이십일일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죠? 삼성 타임이니까 지금 원익큐엔씨 매수하셔야 된다. 삼월 이십일부터 교육을 시켜드렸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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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없는 얘기 지어내지 않습니다. 제가 사실 계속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실 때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주식을 사는데 과연 전력 인프라 관련주도 지금 왜 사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제가 지난 삼월 오일부터 계속 교육을 시켜드렸죠. 그죠? 전력 인프라 관련주도 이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삼월 오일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효성중공업 어떻게 됐습니까? 엘에스일렉트릭. 그죠? 지금 사면은 늦는다. 지금은 이제 다른 걸 사야 돈을 많이 벌 수 있는데 이제 어, 가격 정책은 바뀌게 됩니다. 삼월 안에 결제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낫겠죠? 근데 이제 사월 달부터는 이벤트 가격이 사 개월에 구십구만 원으로 바뀌고요. 삼월 말까지만 이벤트는 존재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빅데이터 클럽은 수익 축제였는데요. 인터플렉스, 원텍, 넥스팀 매일 수익 감사합니다. 선비, 선비님 덕분에 대응도 잘하고 돈도 잘 벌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한 달간 삼천육백만 원 버셨다고 하고요. 동진쎄미켐 십이만 원, 어, 동진쎄미켐 십구만 원, 이렇게, 어, 많은 분들이 제가 교육해드린 종목으로 다 수익이 잘 났네요. 씨제이까지, 씨제이는 계속 교육해드린 바 있는데 십일 퍼센트나 수익이 나셨습니다. 링네트, 어, 인터플렉스, 사이맥스까지, 어, 가온칩스 사십만 원. 좋은 아침입니다. 아주 오전, 오전 바로 수익 만들었습니다. 인터프레스 십오만 원, 원텍 이십육만 구천 원, 어, 그리고 이제 하루에 천이백만 원을 버셨네요. 그쵸? 하루에 여기서 오시면 천이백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그리고, 어, 선비님 덕분에 이번 달도 잘 마-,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또 불특정 다수의, 어, 분들이 수익이 나셨고요. 소액 연습 중입니다. 팔만 팔천 원.
이십삼만 구천 원, 그리고 필옵틱스 백오십만 원 수익 나셨습니다. 그죠? 필옵틱스도 제가 교육을 해드린 종목입니다. 에이치피에스비, 원텍, 하나마이크로, 유진테크 백만 원 벌었습니다. 리노공업 육만 원, 인터플렉스 삼성전기 돈 벌었습니다. 이천백만 원 벌었습니다. 그렇죠? 오십만 원 벌었습니다. 육십만 원 벌었습니다. 그죠? 한 달간 이백구십만 원 벌었습니다. 그죠? 자, 삼월 한 달간 수익 인증합니다. 육백이십만 원 벌었습니다. 오십삼만 원 벌었습니다. 그죠? 멤버십 가입 후 조금씩 수익 보는 줄입니다. 오늘 필옵틱스 상한가 기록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 육백만 원, 이백만 원, 그죠? 이백구십만 원, 오십만 원, 이천만 원, 하루 이천만 원 버신 분도 계셨죠. 그죠? 자, 이렇게 삼천육백만 원까지 많은 분들이 꾸준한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멤버십 수익 축제였습니다. 원텍, 티엠씨, 에이징랜드, 삼성전기 등으로 수익을 얻으셨는데요. 어, 이수페타시스, 씨제이 십육만 팔천 원, 그리고 어, 오늘 수익이 여러 개 한꺼번에 나와서 좋네요. 역시 선배님 최고입니다. 여타 어, 리딩방과 차원이 달라요. 저는 이제 리딩방이라고 하긴 뭐하고 아카데미라고 하시면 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왜냐면 이제 공부를 많이 하니까요. 우리가 어, 단순하게 매수 신호만 딱딱 들여서 수익이 나는 게 아니고 공부를 많이 하는 이제 집단이고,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어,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백이십만 원 벌고, 그렇죠? 제가 이제 사실은 이제 다 교육을 해드린 종목들이에요. 가온칩스도 공부하고, 우리가 티이엠씨도 어떤 기업인지 공부하고, 아이에스씨, 우주항공 컨택, 동진쎄미켐 이런 것들을 공부하면 할수록 이렇게 돈을 벌 사십구만 원, 그렇죠? 솔로스 첨단소재도 어제 공부하자마자 십오 퍼센트 수익이 나고, 그죠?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이제 삼월 한 달간 또 삼천만 원 버셨다는 분도 계시고요. 사십. 어, 여기서 보시면 티에스이 육 퍼센트대 수익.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유튜브에서도 공부를 했지만 이제 필옵티스 같은 경우 지금 상한가를 기록 중이죠. 필옵티스 상한가로 수익 중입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많은 분들이 큰 수익 축제 속에서 있었습니다. 오늘도 빅데이터 클럽은 수익 축제였는데요. 특히 티이엠씨, 이수페타시스 어, 등으로 수익이 많이 나는데요. 유진테크 같은 경우도 백팔십만 원 수익 나셨고요. 티이엠씨 십오만 원, 이수페타시스 백삼십구만 원, 티엠씨 이십육만 원, 티엠씨 십만 원, 이수페타시스 이십사 퍼센트 수익, 오늘 하루 이백구십만 원, 유진테크 어, 삼 퍼센트 수익. 어, 티엠씨, 어, 이, 이 삼성전기, 삼성전자 등 최근에 이제 매수를 교육시켜드렸는데요. 티엠씨 사십만 원, 이수페타시스 십일 퍼센트 육십만 원, 이수페타시스 칠만 원. 어, 많은 분들이 이수페타시스로, 페타시스로 십 퍼센트대 수익이 난 게 인상적입니다. 이십사 퍼센트.
티엠씨, 티엠씨, 그쵸. 여기서 보시면 또 티엠씨, 이수페타시스 이십 퍼센트 삼십사만 원 가입하고 첫 매수로 수익 나왔어요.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가입하시자마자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났다는 거죠. 티엠씨, 티엠씨, 아이에스씨 이십삼만 원. 아이엠씨, 아이에스씨는 어, 빅데이터 콜뿐만 아니고 유튜브에서도 교육을 시켜드렸습니다. 티엠씨, 그쵸? 사십만 원. 이수페타시스 이십육만 원, 티엠씨 사만 삼천 원. 육십이만 원 오늘 하루 동안 버셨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유진테크, 디아이, 티엠씨, 삼성전자까지 대다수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로 강, 강세를 보였는데요. 많은 분들 티엠씨, 이수페타시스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빅데이터 클럽 수익 인증 안내드리면요. 이수페타시스 십 퍼센트, 이 많은 분들이 이수페타시스로 오늘 수익을 거두셨는데요. 육십구만 원. 특히 이제 제이오 같은 경우 장초반부터 매수하라고 해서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이수페타시스는 최근에 계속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샌즈랩도 십삼 퍼센트, 백사십만 원 수익 나셨고요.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이십칠만 원, 아이에스씨 오십사만 원. 아이에스씨도 이제 매우 좋은 기업이어서 소개시켜드린 이후에 계속 상승폭이 나오고 있습니다. 엘에스일렉트릭, 그렇죠? 어, 백삼십만 원, 삼성 에스디아이 삼백만 원. 어, 이런 종목들은 제가 기존에 계속 교육을 해드린 종목입니다. 필옵티스, 비올, 제이오까지 어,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오늘 이백만 원 수익 나셨고, 어, 많은 분들이 이수페타시스 주, 어, 주성엔진을 새롭게 이제 또 뭐 리노공업 이런 걸 편입하신 분도 계시고요. 어, 이렇게, 어, 수익을 꾸준히 이어가고 계시는데요.